안녕하세요. 형제PVC철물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월드폼에서 생산되는 우레탄폼입니다. 보통은 다들 이 기본 어댑터 타입이나 건 타입을 대부분 사용하시는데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다른 다양한 우레탄폼이 시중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우선 오늘 영상은 우레탄폼을 처음 접하시거나 잘못된 사용 방법을 하시는 분들께 도움드리는 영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은 이 설비업자분들이 다양하게 작업 현장에서 자주 사용하시는 우레탄폼을 소개해드릴게요. 우레탄폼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사용 방법 영상은 제품을 주시는 업체에서 영상을 지원받아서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제가 직접 설명하는 것보다 보시면 아마 쉽게 이해하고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건용 타입 좋은 폼입니다. 어댑터 타입도 있습니다. 가격대 성능이 뛰어나며 초보자분들이 가장 사용하기 좋은 폼입니다. 좋은 폼 어댑터 타입 같은 경우 다른 어댑터 타입 제품이랑 틀리게 일회용이 아닌 삼십 일 이내 한 번 더 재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어댑터 타입 영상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좋은 폼 역시 접착력이 뛰어나며 각종 틈새, 빈 공간, 크랙 부분을 잘 메워주며 보온성, 단열성, 방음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건용 사용 방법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어댑터 타입 월드 플러스 폼입니다. 일회용 폼이라고 불립니다. 자기소화성 난연 제품이고 불이 계속 진행되지 않으면 자동으로 불이 꺼집니다. 월드폼 어댑터 타입의 장점은 일반 어댑터 타입의 단점을 보완해서 발포 억제가 가능하게 자사 플러스 팁이 적용되어 건용 폼이랑 동일하게 분사가 됩니다. 이 제품도 건용 타입이 따로 나오는 제품입니다. 접착력이 뛰어나고 각종 틈새, 빈 공간, 크랙 부분을 잘 메워주며 보온성, 단열성, 방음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사용 방법은 영상을 통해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은 우레탄폼 클리너입니다. 건용 제품을 사용 후 이 건을 재사용하기 위해서 건을 세척할 때 필요한 제품입니다. 초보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이 건용 제품을 사용하고 이 클리너를 사용하지 않고 건을 놔둬서 이 건 안쪽이 폼으로 다 막혀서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를 자주 봐왔습니다. 한번 막히게 되면 클리너를 사용하더라도 안에서 굳은 폼을 제거할 수 없어서 건을 새로 사셔야 합니다. 어댑터 제품은 이런 부분이 생기지 않지만 건을 사용하는 분들이라면 이 클리너를 꼭 잊지 말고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인데요. 여기 이 달려있는 빨간 분사형 스프레이 버튼을 떼서 버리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꽂아서 분사해서 이 입구 부분과 이 주변을 씻는데 사용하셔야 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클리너 사용 시 주의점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불꽃에 사용하지 말아야 하며 화기 부근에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십 도가 넘는 곳에 보관하지 말고 화기를 사용하는 실내에서 사용하면 안됩니다. 밀폐된 실내에서 사용하지 않고 불 속에 버리면 안됩니다. 사용 후 잔존가스를 제거 후 버려야 합니다. 밀폐된 장소에 보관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처럼 주의점을 꼭 지켜서 사용해주세요. 보관 및 처리 방법은 우리가 알고 있는 부탄가스와 동일합니다. 그만큼 사용 시 조심해주세요. 사용 방법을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인사를 드릴게요. 형제PVC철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람도 꾹!
나요.